생활가전 제품부터 휴머노이드 로봇, 그리고 다양한 이 삼성과의 협업을 기대하고 있는 기업 이랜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정수기부터 비데부품, 도어락 부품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생활가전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을 만드는 소부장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매출액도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감성모터의 매출액이 그렇게 압도적이지가 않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로봇 관련 테마가 엮여있긴 하지만은 로봇으로 돈 버는 회사는 아니다. 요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이슈가 있냐면 이랜시스의 사외이사라고 계신 유영복 사외이사가 삼성 출신인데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. 이분이 해외 법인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를 정말 좀 키우신 분이라고 좀 해도 과언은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인데 사외이사로 27년까지죠. 웨어러블 로봇 계속적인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 혹시 좌초되는 거 아니냐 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다행히 특허가 또 새로 나왔습니다. 팔까지 아마 전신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언제 출시하는지는 몰라요. 그리고 볼리죠. 움직이는 IoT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인공지능을 넣어서 또 출시를 이제 원래는 오래 했어야 되는데 이거 실패했어요. 5년째야. 이런 제품이 출시 연기되다 보니까 하락이 나왔는데 최근에 뭐 시장의 상승 원인은 저는 그냥 단언코 수급이다. 외인 투자들의 매도세가 높죠. 1,800억밖에 안 되는데 외인들이 좀 이렇게 많이 사는 거는 흔치 않거든요. 그렇다는 거는 단기적으로 좀 로봇주들의 패시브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어요. 차트상으로는 반등 나오면서 거래량 없이 전고점 구간대를 계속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 변동성 보세요. 변동성. 이 못 버텨요 이거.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이제 박스권 딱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수익권 분들은 조금 파시고 5,500원 구간대에서 공략을 조금 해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